여러분 안녕하세요. 쌤, 저 영문법은 처음인데요를 담당하게 된 조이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와 첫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워밍업부터 살펴볼 거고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no base가 아닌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러나 이 교재 자체가 no base 분들도 쉽게 영문법을 배울 수 있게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생기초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살을 붙여나가는 거니 아마 베이스 있으신 분들도 루즈한 감은 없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8품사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어는요, 8개의 품사가 존재하는데 저희가 품사라는 말이 좀 생소하잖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품사라는 것은 단어들의 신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여러분들이 외우시는 단어들이 문장에서 이런 역할을 하는 신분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품사라는 것입니다. 그 8개의 신분들 중에서 우선 첫 번째로 명사부터 볼 건데, 명사는 영어로 noun이라는 거고요. 사람 또는 사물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 명사래요. 우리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이름들을 가지고 있죠. 예를 들어서 저희 이 음식 이름을 뭐라고 부르나요? 김밥이라고 부르죠. 그럼 옆에 거는요? 햄버거라고 부르죠. 이렇게 김밥 또는 햄버거처럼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명사라는 거예요. 저희 명사는 문장 안에서 하는 역할이 정해져 있어요. 한번 적어볼까요? 주어, 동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서 이러한 역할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명사라는 거예요. 선생님, 전 주어가 무엇이고 동사의 목적어가 무엇인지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이따가 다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은요, 아, 명사가 문장 안에서 이러한 역할을 하고 있구나 라는 정도만 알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대명사. 대명사는 영어로 pronoun이라는 거고요. 우리 여기 한번 형광펜 쫙 쳐볼까요? 반복적으로 쓰이는 명사를 피하기 위해 대신 쓰는 것이 바로 대명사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이고, 여기 한번 보실게요. 조이는 출근을 했다. 그리고 조이는 점심을 먹었다. 점심 후 조이는 강의를 했다. 조이는 쉬는 시간을 가졌다. 이 글에서 반복적으로 쓰이는 단어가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누구예요? 그렇지. 계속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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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반복적으로 쓰이고 있죠. 저희 영미권에서는요, 반복적으로 쓰이는 걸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 조이라는 명사를 반복적으로 쓰이는 걸 좀 방지하자라고 해서 이 조이 단어를 받을 수 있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게 바로 대명사입니다. 조이라는 단어 대신에 she나 또는 her이라는 대명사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뭐다? 대명사다. 저희 대명사는 명사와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문장 안에서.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주어, 동사의 목적어, 그리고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마지막으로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동사 보실게요. 저는요, 이 동사에다가 별표 3개를 치고 싶어요. 저희 시험의 꽃은 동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가 이 생기촌 이론을 다 끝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인 편입 이론을 배우게 될 텐데, 그 편입 이론에서 동사에 관한 자세한 내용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동사 이론 자세하게 배우기 전에 일단 동사가 무엇인지 좀 개념 좀 이해하고 갑시다. 동사는요, 어떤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래요. 동사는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우리말로 뭐뭐 다자로 끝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run, 달리다, walk, 걷다, eat, 먹다, speak, 말하다. 전부 다 다자로 끝나고 그와 동시에 동작을 나타내주고 있죠. 이것이 바로 동사라는 거예요. 그런데 전 여기서 사를 더 붙여주고 싶어요.
교재엔 없는데 옆에다가 필기 한번 할게요. 저희 동사는 종류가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비동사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조동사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일반 동사가 있습니다. 일단 비동사는요, 형태가 5개밖에 없어요. 그 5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봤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am이 있고요. 그 다음에 is가 있고요. 이 am과 is의 과거형이 바로 was죠. was. 그리고 are이 있고요. 이 are의 과거형 were이 있습니다. 이 5개가 끝이에요. 그러면 비동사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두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뭐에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뭐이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한테 물어보겠죠. 선생님, 그러면 언제 비동사가 뭐뭐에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 그러면 언젠 또 뭐뭐이다라고 해석이 되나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겠죠. 자, 구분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뭐뭐이다라고 해석되는 경우에는요. 비동사 뒤에 밑에다 적을게요. 비동사 뒤에 명사나 또는 형용사가 있는 경우 뭐뭐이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I am a teacher. 저희 비동사 am이 뒤에 a teacher이라는 명사가 나왔죠. 그러면 이 비동사는 있다라고 해석되는 게 아니라 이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나는 선생님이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뭐뭇에 있다는요. 비동사 뒤에, 아이고 자리가 좁네요. <laughs> 비동사 뒤에 명사나 또는 형용사가 없는 경우 뭐뭇에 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God is. Is가 비동사잖아요. 비동사 뒤에 명사 또는 형용사가 있어요? 없죠. 그러면 이 is는 이다로 해석이 되는 게 아니라 있다, 존재하다 라고 해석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신은 있습니다. 또는 신은 존재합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비동사의 의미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 볼게요. 저희 조동사의 형태는요. Must, should, can, may, will 등등 이러한 형태들이 바로 조동사라는 거예요. 저희가 조동사는 조동사 파트에 가서 좀 자세하게 배울 거지만 조동사는 좀 특이하게 얘는 단독으로 못 쓰입니다. 항상 동사 원형이랑 같이 쓰여요. 조동사는 딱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어차피 조동사 파트 때 진행할 거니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일반 동사. 자, 일반 동사는요, 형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비동사처럼 이러한 이러한 형태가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확실히 말해줄 수 있는 건 일반 동사라는 건요, 비동사 또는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동사를 일반 동사 취급합니다. 예를 들어서 speak. 이 speak가 비동사인가요? 아니죠. 그럼 조동사인가요? 아니죠. 이 speak는 비동사도 아니고 조동사도 아니고 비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일반 동사라고 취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사의 종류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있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보겠습니다. 형용사는 영어로 adjective라는 거고요. 저희 프린트에서는, 교재에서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상태를 나타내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으로 써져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말보다는 형용사라는 게 무엇이냐면 명사를 구체적으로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조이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꾸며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조이라는 명사 옆에 good이라는 형용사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좋은 조이로 해석이 되는데 막연한 조이에서 좋은 조이로 구체적으로 조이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이게 바로 뭐다? 형용사라는 거예요. 저희 형용사는 공통점이 있다면 우리말로 니은 받침으로 끝나거나 또는 뭐뭐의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beautiful, 아름다운, 니은 받침으로 끝나죠. cute, 귀여운, 이것도 마찬가지로 니은 받침으로 끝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어를 외우실 때 니은 받침으로 끝나거나 또는 뭐뭐의로 해석이 된다. 그러면 그 단어가 아, 형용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저희 형용사는 문장 안에서 세 가지 역할을 해요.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떤 역할을 하냐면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명사 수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할게요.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제가 나중에 다 설명드린다고 했죠. 지금은 아, 형용사가 문장 안에서 명사 수식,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부사 볼게요. 부사는 영어로 adverb라는 거고요. 부사는 형용사랑 친구예요. 왜? 하는 역할이 비슷하거든요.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준다 했잖아요. 부사도 무언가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꾸며주는 대상이 달라요. 부사는 동사, 형용사, 그리고 자기랑 같은 종족인 부사, 좀 더 스케일 크게 문자 전체 등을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동사부터 문장 전체 등을 구체적으로 꾸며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누구다? 부사라는 거다. 예를 들어서 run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run이라는 동사 뜻은 달리다라는 뜻이죠. 이 달리다라는 동사 옆에 fast를 붙이게 되면 막연하게 달리는 것보다 빠르게 달렸다라고 구체적으로 꾸며주고 있죠. 즉 부사는 명사 빼고 다 꾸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전치사 preposition이고요. 전치사는 명사 또는 대명사와 같이 쓰여 장소 또는 시간 등을 나타낸대요. 저희 전치사는 애기 같은 존재라서 혼자 단독으로 잘 안 쓰여요. 대부분 명사 또는 대명사와 같이 쓰입니다. 이 전치사 옆에 명사 또는 이 대명사를 문법적 용어로 뭐라고 부르냐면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불러요. 그리고 여기에 더 나아가서 이 전치사가 항상 명사 또는 대명사와 같이 붙어 다니네, 1+1 같은 존재네 라고 해서 얘네들을 하나의 덩어리로 뭐라고 부르냐면 전치사구 또는 전명구라고 부릅니다. 이 전치사구, 이 전명구가 문장에서 장소나 또는 시간 등을 나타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on 전치사죠. 이 전치사 on 옆에 desk라는 명사가 왔어요. 그러면 책상 위에라는 뜻으로 장소를 나타내주고 있죠. 밑에 것도 마찬가지. 전치사 in 다음에 morning이라는 명사가 있어요. 그러면 아침에 라는 뜻으로 시간을 나타내주고 있죠. 이게 바로 전치사라는 겁니다. 그런데 전 여기서 사를 또 붙여나가고 싶네요. 무엇이냐면 저희 전치사는요, 문장에서 형용사 또는 부사 역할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전치사 구가 언제 형용사 역할을 하고 언제 부사 역할을 하느냐? 간단합니다. 전치사 구가 명사 옆에 쓰여서 명사를 수식하게 되면 이 전치사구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고요. 반면에 전치사구가 명사 옆이 아닌 다른 것을 수식을 한다. 그러면 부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예문을 보실게요. 자, the woman in the picture 이라는 구가 있어요. 자, 전치사 in과 그리고 전치사 in 뒤에 picture이라는 명사가 쓰였으니 전치사 구죠. 이 전치사 구가 지금 woman이라는 명사 옆에 쓰였네요. 그러면 이 전치사 구는 woman을 꾸며주고 있는 형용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막연한 여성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여성인 거예요? 그렇죠. 사진 속에 있는 여성으로 이 woman을 꾸며주고 있는 거죠. 자, 밑에 것도 stand in the park. 자, 이번에는 전치사 구가 명사 옆에 있어요? 아니죠. stand는 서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인데 이 전치사 구가 명사가 아닌 동사 옆에 쓰였으니 그러면 이 in the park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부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stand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쓰는 것보다는 어디에 서 있다는 거예요? 공원에 쓰고 있다라고 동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치사 구는 문장에서 형용사 또는 부사 역할을 한다는 점 기억을 해주세요. 그 다음 접속사 보실게요. conjunction이라는 거고요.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해 주는 것이 접속사래요. 저는 접속사를 한 단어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접착제. 저희 접착제 바르면 다 붙여지잖아요. 접속사는 접착제 같은 존재인 거예요. 즉, 단어와 단어, 구는 구, 절과 절끼리 붙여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누구다? 바로 접속사라는 거예요. 예문을 보시면요. Apples and watermelons. 여기 and가 접속사거든요. 이 and라는 접속사가 apples라는 단어와 watermelon이라는 단어끼리 붙여주고 있죠. 밑에 것도 마찬가지. I was happy. 그리고 but my sister was sad.
주어 동사 그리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을 절이라고 하거든요. 이 접속사 but이 지금 절과 절끼리 연결시켜주고 있죠. 붙여주고 있죠. 이러한 것이 바로 접속사라는 거예요. 아, 선생님, 좋아요. 접속사 역할은 좀 이해를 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 구라는 단어와 절이라는 단어를 좀 이해 못하겠어요. 괜찮아요. 이따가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설명을 들으시면요. 아, 이 구가 이거구나. 절이 이거구나 라는 걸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감탄사 보실게요. 감탄사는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친구가 충격적인 소식을 얘기하면 저희 반응은 어때요? 헐, 와 대박. 헐, 진짜? 이러잖아요. 이것이 바로 감탄사라는 거예요. 이 감탄사를 영어로 wow, oops로 표현한 거예요. 끝이에요. 감탄사는 시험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8품사였고요. 오늘 배운 거 잘 정리하시고 내일은 문장의 기본 요소인 주어와 동사부터 시작을 해서 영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